BeICON.
우리 선수분들께서는 심사원 관중 선수님 정면 그리고 후면 측면에도 있다는 사실 참고해. 나바 미스톤 피겨 클래스, 나바 미스톤 피겨 클래스.
Blackpink in your area. Blackpink in your area.
강연지 선수입니다. 강연지 선수입니다.
매번 떨려요. 이제 어떤 선수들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무대에 저 뒤에 있을 때 너무 떨려가지고 계속 발 동동 구르다가 기도하고 올라갔어요. 다 보여주고 오자고, 다 보여주고 오자고. 뒤에 있을 때 너무 떨려가지고 발 동동 구르다가.
Just like the birds that whistle in the trees, leaves so happily. You're my tree. Through the storms, you stand strong for me. Like a candy to an apple, oh, together, so sweet on me.
예, 예, 예. 이번 나바 톤 피겨 클래스에 워낙 쟁쟁한 분들이 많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이천십육 나바 주니어 챔프에 빛나는 강연지 선수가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쟁쟁한 음악 속에 우리 심사위원 나바 미스톤 피겨 클래스 삼 위 팔십오 번 이수정 선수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아주 이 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바 미스톤 피겨 클래스 이 위입니다. 선수 번호 팔십삼 번 강연지, 강연지 선수입니다. 주니어 챔프에 빛나는 우리 강연지 선수가 성인 무대 첫 출전에서 이 위에 수상하는 기염을 토하셨습니다.
주니어 부문 벗어나고 성인전을 떠, 처음 떴는데 이 위라는 큰 상을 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연습한 대로 다 보여주고 내려와서 후회 없는 무대가 돼서 정말 기뻐요.
여덟 명의 선수분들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머슬마니아 대회 있는데요. 그 대회도 긴장 놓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